안녕하세요, 굳집몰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도어 스토퍼입니다. 도어 스토퍼는 문을 열 때 도어 손잡이와 벽의 충격을 완화해주는 제품입니다. 제품은 심플하게 생겼습니다. 헤더의 고무로 일 차적인 충격을 완화해주고 스프링으로 이 차 완충 작용을 해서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제품 설치도 매우 간단합니다. 하단의 부품을 돌려 빼주시면 안에 나사가 들어있고 이 나사로 하단의 부품을 도어에 결속해 주시고 제품 본체를 하단 부품에 연결해 주시면 설치가 끝납니다. 간단한 주의사항이 있지만 영상을 보시면 누구나 설치가 가능하실 겁니다. 도어 스토퍼는 도어의 손잡이 위쪽 모서리에 설치하시면 됩니다. 도어에는 심재가 사용됩니다. 심재는 도어의 모양을 잡고 틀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사용되는데요. 심재가 아닌 내부는 허니콤이라는 골판지가 사용되기 때문에 심재가 있는 부분에 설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심재가 있는 모서리부터 가로 오 센티미터, 세로 오 센티미터 안쪽에 설치해야 합니다.
나사로 구멍 자국을 냅니다. 구멍에 나사를 완전히 결합합니다. 결합된 나사를 빼냅니다. 원형 부품을 끼운 후 나사로 고정해줍니다. 도어 스토퍼 본체를 결합합니다. 네이버에서 굳집몰을 검색해보세요.